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오사카 간사이 세계 엑스포가 Designing Future Society for Our Lives라는 주제로 일본 오사카에서 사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한국관은 With Hearts를 주제로 전 세계 사람들과 마음을 모으고 한국의 미래 기술과 함께 변하지 않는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전시를 보여주었는데요. 오월 이십일일 기준 총 오십만 명의 전 세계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국관, 함께 둘러보시죠. 각국의 개성이 담긴 국가관들 사이에서도 한국관은 전통과 기술이 어우러진 독창적인 모습으로 단연 돋보였습니다. 먼저 입구에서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건 바로 가로 이십칠 미터, 세로 십 미터 길이의 초대형 미디어 파사드. 한국의 아름다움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이 전면 영상은 관람객들의 발길을 멈추게 했습니다. 순백의 공간 속 한국의 전통 소재인 한산모시로 만든 천장이 은은한 빛을 퍼뜨리는 대기 공간에 들어서면 마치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한산모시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이자 대한민국 국가무형유산으로도 등재돼 있는데요. 한 땀 한 땀 손으로 직조한 모시도 꼭 주목해야 할 관람 포인트이니 놓치지 마세요. 전시관 입장 전, 전 세계 관람객들은 미래 세대에 우리가 전하고 싶은 가치에 대한 답변을 녹음합니다. 전시 일관의 주제는 미래 세대에 전하고 싶은 가치입니다. 세계 각국 언어로 녹음된 목소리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실시간 음악으로 바뀌고 그 음악은 빛과 함께 공간을 채우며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. 가족, 사랑, 친구 등 관람객들의 다양한 삶의 가치들이 오케스트라 곡으로 전환되며 빛과 함께 감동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어지는 이관의 주제는 친환경 기술을 통한 환경 회복으로 우리의 숨결이 친환경 기술을 통해 버블이 되어 떨어지는 모습을 체험했는데요. 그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모두가 하나의 자연 안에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, 그리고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버블이 떨어지는 천장에서 수소연료 전지를 볼 수 있는데요. 이것은 실제 현대자동차의 수소연료 전지차 넥소 엔진을 기반으로 제작되었다고 하니 디테일도 놓치지 마세요. 마지막 삼 관은 첨단 기술 활용, 세대 간 소통을 주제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가치를 케이팝 영상을 활용해 보여주었습니다. 대형 삼면 멀티스크린 속 몰입감 넘치는 영상을 보며 한국의 기술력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고, 할아버지와 손녀의 이야기 안에는 미래에도 이어지는 과거 세대의 가치가 따뜻하게 녹아 있었습니다. 실제로 많은 관람객들의 눈물을 흘리게 했다고 하죠. 이처럼 일 관부터 삼 관까지 모두 진심으로 있는 미래라는 컨셉 아래 다채로운 방식으로 표현된 우리의 삶과 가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관람을 마친 뒤엔 한국의 전통 기념품과 음식이 가득한 공간에서 직접 한국 문화를 체험하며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오월 십삼일엔 한국의 날 기념행사도 열렸습니다. 조선통신사 행렬재현 퍼포먼스, 한국 우수상품전, 다양한 전통문화 공연까지 한국의 매력을 다채롭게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. 한국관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다면 네이버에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을 검색하세요. 한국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전시와 행사, 한국관을 만든 사람들에 대해 더 알게 된다면 한층 더 재미있게 몰입해서 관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추얼 엑스포. 오사카 엑스포는 천공의 섬을 컨셉으로 공식 버추얼 엑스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아바타를 만들어 엑스포장을 직접 탐험하고 각 국가관들을 방문해 볼 수 있습니다. 한국관에서는 실제 한국관처럼 소리, 친환경, 미래기술을 컨셉으로 한 전시와 게임을 즐기실 수 있으니 메타버스로 구현한 한국관도 많이 찾아주세요. 세계인의 축제, 오사카 엑스포에서 대형 국가관 중 top five 전시관으로 전 세계인의 눈길을 끌고 있는 한국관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